송광사에 도착했습니다. 저쪽으로 가시죠.
뭐냐면은 조계산 수산사 제6세 중 원감국사 비명인데, 이거는 지금 제가 보니까 여기 보면 숭정호, 이거 숭정이 청나라 숭정제 연호거든요. 년이 1628년이요. 1628년, 74년, 원년 후 74년이니까 신축년, 그러면 이거 1700년도에 세운 거예요. 근데 이거 원비문 언제 세웠냐면은 1314년 돌아가신 후에 세웠어요. 돌아가신 후에 몇 년 후에 세웠냐면 사후 21년에 세운 그 원본입니다. 그러니까 이 돌이 오래돼가지고 다 다시 세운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때는 비문은 누가 했냐면은 비문, 그때 그 고려 말에 충숙왕이 명에 의해 가지고 비를 세웠어요. 비문이 한림학사예요. 한림학사가 세웠는데 했는데 거기 전북대 농대 캠퍼스가 일이 있어요. 그래서 성락이님이 쭉 여기 간산국문학교 들어오기 전에 한 6살 때나 거기로 가가지고 아버지 따라서 생활을 역사했습니다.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일이 남산고등학교. 근데 제가 그래서 5년 전에 취직돼서 전남 전북 익산 때 전남 장흥 때 지금은 근처에가 고향으로 간 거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비록 국가가 할아버지가 이 사람들이 길을 가더라. 4월 10일 날. 그래서 이 총관이
난 얘기해다 여기 저 송광사
1번 받았다고 봐요.
2번.
2번.
더불어서
그래서
10번 안에 들어도
10번
나 영화 수가 많으니까.
자, 홍철 대부님 저 안쪽으로 들어가시고요. 예. 아니, 저 주권 대부님 이쪽으로 들어가시고. 아, 다 들어갑니다. 오케이, 오케이. 다 들어와요. 자, 자. 여기 위에서 좀만 쉬었다 가시게요. 힘드신 분도 있으니까. 천천히. 저기 짝대기 필요하시죠? 짝대기. 가져오셨어요? 나 짝대기 있잖아. 하나 드려요? 필요하시면 아무거나 하나 빼세요. 거기 머리에 허이신 분 두 분 뛰세요. 두 분 다. 천천히 올라오세요. 거기 저 정면에 있는 그 나무에 박아진 거 그게 이정표예요. 나무 밑에. 아니, 나무 밑에 무슨 나무 심었다고 저 뭐 박아놨잖아요. 그거 이정표. 나무에 뭐 저쪽에 저 뭐 글씨 써진 거 있잖아요. 하얀 거. 예, 예. 그거 있는 데서 이리 오시면 돼요. 그 오은영님 그게 이정표예요. 아셨죠? 설레시죠?
자, 박수 한번 쳐줘요. <laughs> 그래도 아주 힘든 길은 아니시잖아요. 내려가시게요.